김장배추 모종을 심었다면 9월 비온 뒤 반드시 해야 하는 세 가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 속 꽃을 두 번 누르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첫 번째로 웃거름 주기인데요. 김장배추 모종을 심은 이후에 2주에서 3주 텀을 둬가지고 3차례에서 4차례 정도 웃거름을 주시면 되는데, 이와 같이 9월달 비가 온 직후에 웃거름을 주게 되면 토양 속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자연 빗물이 비료를 빠르게 배추 뿌리에 공급해주게 됩니다. 두 번째로 풀 뽑기인데요. 비닐멀칭을 했다면 이 과정은 필요 없겠지만 보통 가을 배추 같은 경우에는 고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무멀칭으로 이 배추 모종을 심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. 이와 같이 멀칭하지 않고 김장배추 모종을 심었다면 9월달 비온 직후에 김장배추 모종만 폭풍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두둑에 작게 나 있는 풀들도 폭풍 성장하기 때문에 이때 김매기와 함께 풀을 뽑아주게 되면 이후에는 기온이 점점 떨어지고 배추의 통이 커지기 때문에 배추를 수확할 때까지 다시는 풀 뽑을 일 없이 비닐멀칭한 것과 동일하게 배추 재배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병충해 방제인데요. 배추는 워낙 많은 병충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생육 초기에 방제가 정말 중요한데, 이와 같이 9월달 비가 온 직후에 농약을 방제하게 되면 아직까지 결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확해 먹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재배 전 과정에 걸쳐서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최적기의 농약 방제 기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관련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.